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되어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있는 것은 오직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전해준 사람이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멀리는 초기에 한국에 오셔서 복음을 전한 선교사님들이 계시죠. 지금으로부터 약 백사십여 년 전 천팔백팔십오 년 언더우드와 아펜젤러 선교사는 고국을 버리고 이 땅, 그 당시에는 조선이라고 불렸죠. 이 어둠의 땅에 와서 생명의 복음을 전하여 준 사람입니다. 또 가깝게는 우리 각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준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것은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교회 가자고 전도했기 때문이에요. 아우, 목사님, 저는 모태신앙인데요. 저는 어려서부터 나왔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자동적으로 나왔습니까? 부모님이 계시잖아요. 저 모자실에도 계시지만 부모님들이 어려서부터 여러분을 교회로 데리고 왔기 때문에 누군가가 내게 이 생명의 복음을 전해 주었기 때문에 나는 오늘 그 복음을 받을 수 있었고 믿을 수 있고 오늘 이 자리에 앉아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에게 복음이 전해진 과정을 좁게는 전도라고 말하고 넓게는 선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간혹 이 전도와 선교라는 단어를 혼동할 때가 많지요. 전도는 같은 문화권, 그러니까 국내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선교는 타 문화권, 해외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흔히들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뭐 이게 뭐 전혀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전도는 상대방에게 복음을 직접적으로 전하는 행위를 말할 때 쓰는 단어고, 선교는 직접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복음을 전하기 위한 이 포괄적인 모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전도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어떤 사업이라든지 그런 기관이라든지 뭐 이런 모든 것을 통칭해서 선교라고 말하는 거죠. 우리 교회도 의료 선교, 국내 선교, 학원 선교, 뭐 이런 선교가 붙잖아요, 그죠?
그것은 직접 복음을 전하는 행위는 아니라 할지라도 그 복음을 위해서 의술로 통해서 사람을 치료해주고, 또 학교의 아이들에게 장학금을 주고, 또 교회 가서 어려운 교회들 수리도 해주고, 이런 모든 것을 통칭하는 것을 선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선교는 전도를 포함한 넓은 의미의 복음을 전하는 모든 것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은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사십 일 동안 땅에 계시다가 하늘로 올리오시죠. 우리 이것을 승천이라고 하죠. 감람산에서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하늘로 올리오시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흔히 주님의 지상 대명령이다 또는 선교의 대헌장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마지막 유언이다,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주님이 이 땅에서 남기신, 남기신 마지막 말씀이니까 유언이다, 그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부모님이 돌아가실 때 남기신 마지막 유언을 아주 귀하게 생각하고 그 남기신 마지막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노력하지요. 하물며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시고 하늘로 올리오신 그 주님의 마지막 말씀, 유언과도 같은 말씀을 우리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되는 것이죠. 아주 소중히 여기고 또 그 말씀대로 순종하기 위해서 우리는 노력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의 시선이 머무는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살펴보면서 주님의 마지막 명령을 수행하는 교회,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다, 그렇게 결론을 내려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신년 첫 주일날 올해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시선이 머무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시선이 머무는 교회는 어떤 교회죠? 주님이 남기신 마지막 지상 대명령, 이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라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저는 우리 교회가 올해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주님의 이 마지막 명령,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의 눈이 머물고 하나님의 시선이 고정되어 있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분명히 말씀하셨지요. 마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 말씀 보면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바로 전도하기 위해서. 여러분, 전도가 뭐죠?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구체적인 행위, 직접적인 행위를 말할 때 전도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또는 선교라고 해도 틀리지가 않죠. 선교는 전도를 포함한 포괄적인 넓은 의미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생명을 구원하시기 위해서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그 사명을 이제는 제자들에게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들에게 주십니다. 공기가 모든 사람에게 필요하듯, 물이 모든 사람에게 필요하듯, 예수 그리스도 이 생명의 복음은 모든 사람에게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복음이 필요 없는 사람은 없어요. 나는 예수님을 안 믿어도 구원받고 영생을 누린다. 그럴 수는 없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생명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복음은 예수 십자가와 부활과 다시 오실 재림의 예수님을 믿는 것 외에 다른 복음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생명의 복음을 이제 교회에게 맡겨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맡겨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명령하시면서 제자들과 모든 성도들을 영혼을 구원하는 전도자 선교사로 보내시는 것입니다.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라 삼아라. 가라는 거예요. 또 사도행전 일 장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제 주님의 이 마지막 명령을 받은 우리 교회는, 우리 성도들은 이 선교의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이렇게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에 주님의 시선이 있다는 거예요. 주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늘의 능력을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받아합니다. 하나님의 시선이 머무는 교회는 선교하는 교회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교회입니다.
앞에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뭐라 그랬죠? 생명을 살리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구 장에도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뭐 하려고? 구원하려 함이니라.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분명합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것, 생명을 살리는 것입니다. 따라서 선교의 목적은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과 똑같은 거예요. 영혼을 구원하고 생명을 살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결국 선교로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육체를 입고 이 땅에서 하셨던 일을 이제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셨잖아요. 더 이상 지상에는 계시지 않잖아요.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셨지만 그 땅에서 하셨던 일을 이제 우리 교회가 맡아서 감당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교회의 존재 이유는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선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죠? 그 생명이죠. 목숨보다 더 중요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일확천금을 준다 해도 목숨을 잃으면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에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금보다도 더 좋은 것, 다이아몬드보다도 더 귀한 것, 그것은 바로 생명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가장 귀한 것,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해야 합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이 바로 선교인 것입니다. 바로 교회의 본질인 것입니다. 우리는 나의 생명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생명도 귀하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 선교에 열심을 내야 돼요. 예수님은 오늘 본문 말씀에서 선교의 대상을 말씀해 주십니다. 선교의 대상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모든 사람입니다. 가깝게는 내 가족이 될 수도 있고, 내 친지가 될 수도 있고, 내 이웃이 될 수도 있고, 멀리는 저 해외에 있는 사람들 모두가 선교의 대상이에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
그냥 일부분만 아니에요. 그냥 사직동만 아니에요. 동래구만 아니에요. 모두를 제자 삼는 것. 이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일은 장소가 불문인 거예요. 모든 사람에게 복음이 전거되도록 우리는 열심히 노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모두에게 복음은 구원의 능력이라고 했습니다. 유대인만 전도한 것도 아니에요. 헬라인만 전도한 것도 아니에요. 모든 사람이에요. 그래서 바울을 우리는 이방인의 선교사라고 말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 모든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주님이 맡기신 이 생명을 살리는 일에 우리 교회는 집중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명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의 문제가 아닌 것이죠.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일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선교를 감당할 것인가? 첫 번째, 우리의 눈길과 발길이 닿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직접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어떻게 선교할 것인가? 우리가 직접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매주일마다 교회를 방문하시고 등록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요. 저는 작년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새해 우리 교회 매주 교회를 방문하고 등록하는 새 가족이 있게 해주십시오. 기도가 응답되었을까요? 안 되었을까요? 안 되었으면 뭐하러 이런 이야기 하겠어요. 올해도 저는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올해도입니다. 우리 교회 매주 복음을 듣고 생명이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여러분, 가까운 곳으로 가셔서 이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전도는 훈련받은 몇 명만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전도자가 되어야 되고 선교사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명령하셨지만 그 제자들만이 아니라 이제 우리 모두가 다 제자들이기 때문에 사도행전을 보면 성령이 임하고 교회가 부흥하는데 제자의 수가 더 많아졌더라. 교회의 모든 성도를 제자라고 했어요.
여러분 모두는 예수님의 제자인 줄 믿습니다. 주님이 모든 제자들에게 주신 명령이에요. 생명을 살리는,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로 우리는 그 자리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또 우리 교회는 이십오 시 전도대가 특별히 있습니다. 이 지역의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새해 우리 이십오 시 전도대는 좀 더 전도 지역을 세밀화할 것입니다. 주위를 둘러보세요. 지금 아파트들이 많이 들었습니다. 교회 가장 가까운 곳에 코롱 아파트가 곧 입주할 것입니다. 저기 레이 카운티는 이미 입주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금강공원 앞에 온천 뭐 사지역이라 그럽니까? 거기에도 아파트가 올라가고 있어요. 아이고 목사님 너무 먼데요. 거기는 거제교회 앞이니까 막 거제교회가 하고, 저기 거기는 또 온천교회 옆이니까 온천교회가 <laughs> 하고. 여러분, 전도의 지역이 어디 있어요? 영혼이 있는 곳이라면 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전도자를 양성하는 전도 폭발 훈련을 시작합니다. 어디서든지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를 양성하는 것입니다. 전도지를 나눠주는 것도 정말 귀한 전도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한 영혼에게 직접 가서 복음을 전해줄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 이제 전도 폭발 과정이 조금 변화되어서 옛날처럼 이 복음 전문이 길지 않습니다. 아주 짧게 또 한국적으로 좀 새롭게 개편이 많이 되었어요. 옛날에 전도 폭발 훈련하면 토시 하나도 틀리지 않고 다 그대로 암송해야 되는데 그게 미칠 지경이죠. 내 수준을 아는데 아, 나는 그 정도는 못해. 그러나 이제 개편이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올해부터 전도 폭발 훈련을 시작할 것입니다. 어디서든지 술술 복음이 나올 수 있도록. 봄에 있는 새생명 축제에 아주 신앙이 좋고 요즘 아이들 말로 핫한 연예인을 섭외하고 있습니다. 오월 십일일 토요일 그분이 오셔서 신앙의 간증과 함께 웃음을, 즐거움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따뜻한 초대를 통해서 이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앞장서야 됩니다. 여러분, 이런 상상을 해보셨습니까? 여러분이 천국 갔을 때 누가 버선발로 뛰어나와서 예수님께, 주님, 제가 이 천국에 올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저 사람이 내게 전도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천국 갔을 때 누군가 그렇게 버선발로 뛰어나와서 당신 때문에 내가 여기 와 있노라고, 그때 내게 그 전도지를 주어서, 내게 복음을 전해 주어서, 내게 교회 한번 가보자고 손을 이끌어 주어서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른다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얼마나 영광스럽겠습니까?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올 한 해도 한 영혼을 가슴에 품고 한 영혼을 살리는 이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그러나 우리의 발길이 닿지 않는 곳에는 어떻게 해야 되죠? 우리가 갈 수 없는 곳에는 기도를 보내야 합니다. 그리고 선교하는 이들을 도와야 합니다. 선교사님들은 우리를 대신해서 그곳에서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올해 우리 교회가 백두 가정의 선교사님과 동역하게 되었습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제가 부임했을 때 우리 장로님들에게 우리 교회 수준인데 선교가 너무 좀 약합니다. 조금 더 선교하면 좋겠습니다. 그런 말씀을 한번 드렸습니다. 그런데 우리 장로님들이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였어요. 그리고 올해 드디어 백 가정 이상을 선교에 동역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사실 저는 너무 급하게 그렇게 하실 필요 없습니다. 차근차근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아닙니다 목사님, 가능할 것 같습니다. 하면 됩니다. 하면 믿음으로 올해 백두 가정의 선교사님과 동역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홉 개의 선교기관, 두 개의 국내 이주민 선교사님들을 도와서 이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요. 우리가 갈 수 없다면 가 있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도와야 합니다. 흔히 우리는 선교하면 선교비만 보내면 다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물질보다 더 중요한 것은 기도를 보내는 것입니다. 기도 없이 보낸 헌금만 가지고는 선교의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선교 후원할 때 우선해야 될 것은 기도를 선교지에 보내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을 보면 안디옥 교회가 선교사를 두 명 파송하지요. 바울과 바나바인데 이들을 파송할 때 교회가 어떻게 합니까? 그들은 금식하며 기도하며 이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냈다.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냥 선교비만 주어서 보낸 게 아니라 금식하고 기도하며 그들을 보냈다는 거예요. 이 말은 먼저 기도가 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선교지에는 먼저 기도가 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선교헌금을 작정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헌금만 작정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기도를 먼저 작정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기도와 함께 매월 선교비를 보내야 하는 거예요. 돈만 따박따박 보낸다고 선교하는 게 아니에요. 기도를 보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교위원회에서 한 달에 한 번 선교 기도회 할 때 많이 오셔서 함께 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 없이는 선교의 열매가 맺힐 수 없기 때문이죠. 로마서 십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우리의 인생의 발걸음 중에 가장 아름다운 발걸음이 바로 이 생명의 복음을 들고 나가는 발걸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들고 산을 넘는 자들의 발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명품 구두를 신었다고 발걸음이 멋진 게 아니에요. 진짜 멋진 발걸음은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그 선교지로 나아가는 발걸음이 아름답고 귀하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사직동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올해 발걸음이 복음을 전하고 생명을 살리고 그래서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가장 아름다운 발걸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분의 은혜의 얼굴을 향하여 드시고 그분의 눈을 그렇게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 또 선교사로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주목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떤 약속을 주십니까? 오늘 십팔 절 말씀에 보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이 말은 예수님께서 모든 권세를 가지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는 예수님의 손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당신만이 그걸 꼭 가지시고 아무도 안 줘 하시는 게 아니에요. 주님의 마지막 명령을 수행하는 교회와 성도들, 제자들에게 그 주님의 권세를 주시겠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왕의 권세를 주시겠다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고 생명을 살리는 교회 성도들은 주님의 권세, 하늘의 권세를 받은 사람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억하십시오. 복음을 전하는 우리들에게 하늘의 능력을 선물로 주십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보세요. 얼굴에 기쁨이 가득합니다. 선교하는 교회 보세요. 교회가 부흥되고 교회가 밝고 힘이 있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이 선교의 사명을 감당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권세와 능력이 충만한 교회 되기를 소원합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선교하는 교회, 선교하는 나라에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이 짧은 역사 속에 어떻게 이렇게 놀랍게 세계 강대국으로 성장했습니까? 한국교회가 이 복음의 뜨거움을 가지고 선교했기 때문이에요. 지금 미국 다음으로 우리가 선교사를 많이 파송하고 있어요. 그러나 교회가 복음을 전하는 것보다도 내부적으로 어떤 교회 안의 문제에 관심을 집중시킬 때 교회는 쇠퇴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로마인의 이야기를 쓴 시오노 나나미는 그의 책에서 중국은 외적의 침입을 막기 위해서 오천 킬로미터에 달하는 뭘 세웠어요? 만리장성을 세웠어요. 그러나 그 만리장성이 그들을 방어해주지 못해요. 반대로 로마는 십오만 킬로미터에 달하는 길을 닦아요. 도로를 만들었다고요. 그래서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교회는 우리만의 성벽을 쌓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끼리 잘 먹고 잘 살자, 우리끼리 좋다 그지. <laughs> 교회가 우리만의 성벽에 갇혀 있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교회는 길을 만들어야 됩니다. 생명의 길, 복음의 길을 만들어야 돼요. 그 길을 통해서 누구든지 주님께로 나올 수 있도록 우리 교회는 복음의 길을 닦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만의 성을 쌓아서 우리만 좋은 교회가 아니라 이 사직동과 이 동래구와 이 부산과 이 조국 대한민국과 열방을 향해서 생명의 복음의 길을 활짝 열어놓고 그 길을 통해서 기도를 보내고 선교비를 보내고 선교사님을 보내고 또 때로는 우리가 가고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선교사로 보낸 자리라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아프리카에 파송되어 십구 세기 위대한 선교사였던 리빙스턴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막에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직 하나뿐인 아들을 세상에 선교사로 보내셨다. 하나님은 외아들 예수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이 땅에 선교사로 보내신 거예요. 저는 여러분이 이 땅에 선교사로 보내어지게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선교사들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영혼을 살리고 생명을 살리는 이 선교의 사명을 잘 감당해 올 한 해도 여러분을 통해서 한 영혼이 살아나고 여러분 때문에 하나님 나라가 더 확장되는 놀라운 축복이 있게 되길 바랍니다.